두트리오 파르토? 좋아. 개 맞춤이다. 파르토 하향허브, 두트리오 파워풀. 아, 두트리오는 불세란 소리고요. 파르토는 파르토는 뭐야? 파, 파르토는 뭐야? 아이씨, 바로 바로 나오네. 자, 파워풀 허브죠. 응, 버텨. 내년에. 음. 음. 야래 야래. 아, 잠깐만! 아, 씨, 이거 바로 교체해야 되네, 씨. 개 같은 거 진짜. 아니, 근데 나 관동 포켓몬이 너무 많아. 바다님 앵콜 조심해. 아! 트집, 아. 몰드를 그냥 죽여! 몰드를 죽여! 그렇지! 어우! 어우, 살았다, 씨. 와. 오, 다행이다, 씨. 그래, 차라리 죽어, 그냥. 아, 저 파르토 진짜. 아니, 이거, 야, 얘, 야, 얘 어떻게 잡아야 되냐? 너무 빡센데. 와. 이제 관동 포켓몬 무조건 나와야 된다. 자, 여러분들 이 경우에는 스택이 안 오르죠? 왜냐면 지난번에도 합의를 했던 부분이기 때문에 낼 포켓몬이 없을 때는 어쩔 수 없이 내야 되니까 이건 강제가 되기 때문에 요거는 스택이 안 오른다. 그렇게 우리가 그때 답변이 됐었기 때문에 자, 요거는 안 오릅니다. 아이, 뭔 소리야. 시청자들 추하다. 성공소득 나이사. 아, 아, 잠깐만, 다섯 턴 지났나요? 다섯 턴 안 지났나? 아, 그런 합의는 있었습니다. 자, 잘 생각해보세요. 잠깐만, 아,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다섯 턴 지났어? 안 지났어? 아이, 개짱나. 짜장난다, 짜장나. 아, 짜장면 가져오라 해.
올렸습니다, 시청자 형님들. 오케이, 상대는 정말 멍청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다 수다요.
인정. 내가 생각해도 좀 추했네요. 시청자분들 진짜 지금 캠이 안 켜져서 안 보이시겠지만 제가 좀 사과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개 숙여 사과하겠습니다. 아, 방금은 좀 추했네요. 지금 이제 다섯 턴 지난 거예요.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아, 그냥 일 스택 올릴게요.
노인통님 서른 개 선물 감사합니다.
좀 추했네요. 오케이, 오케이. 인정, 인정. 오케이, 올리겠습니다. 좀 추했네요. 좀. 아, 오케이, 오케이. 올렸습니다. 올렸습니다. 마비 개꿀? 예? 아씨. 미치겠네. 아, 모인띵님 서른 개 감사합니다. 돌릴게요. 오늘 모인띵님 좀 달리시는데? 모인띵님 진정하세요. 오늘 이미 내가 볼 때 지금 조진 것 같아요. 아, 모인띵님한테 미안하다. 나 살려주려고 하시는데 복구가 안 된다.
돈이 아니라 많이 취했지 키키키키요.
<laughs> 씨. 개 조졌다. 오케이, 마비 한번 더. 아이고, 달빈이야 이천 원 도네이션 고맙다. 또 나 혼자 살았어?
엠알부장님 서른 개 선물 감사합니다.
아, 불닭이 서른 개 고맙다. 아유, 이제 모르겠다. 잣대로 하자. 어차피 인생 조졌다. 요호, 십 스택! 와우! 와우! <laughs> 아, 인생. 왜 십일 스택이야, 왜? 왜? 아, 스택 더블. 아유, 씨, 타이밍 진짜. 아, 시련 깨면은 그래도 이로치 헌팅은 안 해도 된다. 야, 이로치 헌팅은 어떻게 막아보자, 씨. 이로치 헌팅은 어떻게 좀 막아보자. 와, 저건 어떻게든 막는다, 씨. 아, 근데 저 깡패들 어떻게 잡아야 되는 거야? 너무 빡센데. 아니, 체력 회복도 높은 게 없어. 육십짜리 올려주는 게 최고야. 아, 이거 빡세네, 이거. 아, 앵콜, 오케이, 오케이. 야, 여기서부터야? 아이고, 더라이야, 더라이야.
와, 토 나온다 진짜. 기띠 다섯 개 샀어. 기띠가 뭐가 중요하니? 지금 저 깡패들을 못 뚫는데. 상대 불새, 아까 불새 썼고, 그 다음에 뭐였죠 하나가? 땅고르기였지. 아, 땅고르기가 겁나 빡셌단 말이야. 땅고르기를 어떡하지? 아, 이거 생각을 해야 된다. 땅고르기, 땅고르기, 땅고르기를 생각해. 땅고르기. 뭐 풍선이 있는 것도 아니고. 경폭. 아, 그냥 빨리빨리 진행해야지. 시간이 늦었는데. 아, 여러분 이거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그냥 아예 이렇게 할까? 어차피 땅, 땅 고르기는 마지막에 봤잖아. 그러니까 빨리 두트리오를 잡는 전략으로 가는 거야. 스톤 샤워랑 전격파로. 이렇게 한번 해보자. 어차피 지금 좀 빡세. 요 두 명이 진짜 빡세. 약간 좀 통곡의 벽, 약간 그런 느낌이야. 약간 통곡의 벽? 자, 가자. 어차피 불새는 쳐맞는단 말이지. 두트리오만 잡으면 돼. 아이고야, 점프킥을 하는구나. 뒤져? 뒤지세연? 그리고 파르토 풀 죽으면 개 레전드야. 자, 풀 죽어라. 풀 죽어. 아유. 야, 이러면 개손해 아니냐? <laughs> 잠깐만 있어봐. 이거 맞아? 아니, 이러면 개손해 아니야, 이거? 개 리얼 핵손해 같은데, 이거. <laughs> 아이씨. 아니, 두트리오를 잡긴 했는데 개 리얼 손해인데, 이거. 아, 나이씨. 내던숭이는 또 뭐야? 아, 이거 파르토를 안 잡으면은 전기 땅고르기에 쳐맞고. 그래도 파르토 정리해야 된다. 내 파티가 진짜 리얼로다가, <laughs> 아니, 내 파티가 진짜 리얼로다가 너무 약해. 땅 타입에 너무 약해. 어, 버텼고 나이스.
그렇지. 이러면 된 거야. 이러면 된 거야. 이러면 됐지. 와, 천하장사 이어받았다. 잣됐다. 아, 그냥 불꽃, 그냥 불꽃 없니 할걸. 와, 내던숭이 천하장사 저거 어떻게, 어떻게 처리해야 되냐? 아니, 진짜 대형사고 났는데? 아니, 잠깐만. 이거 거기다 또 앵콜이잖아. 아이고야. 조져버렸네, 이거. 와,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아니, 천하장사 특성이 뭐냐면 물리공격력이, 어! 안 돼! 와, 캄라 열매까지! 와! 와, 잠깐만. 와, 이거 진짜 큰일났다. 아니, 아니, 잠깐만. 이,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노, 노공룡 리셈 열매. 내던숭이만 어떻게든 빨리 처리하자. 아! 아! 씨. 아니, 블라디미르 됐어, 내던숭이. 아니, 아, 배대 뒤치기. 와, 레알, 레알 핵소름이네, 진짜. 야, 이거, 이거 못 넘는다, 이거. 이거 어떻게 넘어야 돼? 아니, 차라리 이브이가 없었으면 좋겠는데. 이브이가 있는 바람에 이것도 체력 빨 거 아니야, 또. 아, 인생 진짜. 우와! 웃지 마세요. 개빡치니까. 하...
아, 애들 웃는 거 진짜 개꼴배기 싫네. 아, 진짜. 아! 칼춤 추고 싶다. 전부 채금 때려버리고 싶다. 아! 웃어? 자, 크크크, 크크크 치시는 분들 강퇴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크크크 치는, 시, 자, 크크크 치는 분들 강퇴할게요. 자, 하하하 치는, 자, 하하하. 껄껄껄 강퇴할게요. 키역, 키역, 키역 강퇴할게요. 와와와 강퇴할게요.
깔깔깔껄껄껄.
호호호 강퇴할게요. 히응, 히응, 히응 강퇴할게요. 푹 강퇴할게요. 쿄쿄쿄 강퇴할게요. 캬캬캬 강퇴할게요. 깔깔깔 강퇴할게요. 캬하하 강퇴할게요. 키키키 강퇴할게요. 추천은, 어, 추천은 뭐 누르세요. 아, 자, 오늘 멸망했고요. 지금 요대로는, 요대로 진행하면 어차피 멘, 멘탈 부서질 것 같아서. 자, 오늘 녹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컬컬컬컬컬.
자, 랩작 좀 해놓고 올게요. 개 같은 거. 아유, 씨.